안녕하세요. 필리핀 정부가 올해 목표한 조세 수입이 초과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선관위는 이번 바랑가이 선거에서 동점자가 나온 1252곳의 문제를 모두 해결하고 당선자 발표를 완료했다고 금요일 밝혔습니다. 제비뽑기나 동전 던지기로 당선자가 결정되었습니다. 청년회 선거 당선자도 선관위에서 자격 시비가 결정나지 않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두 당선자를 확정 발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탕가스 레메리의 미인대회 출신 실종자 캐서린 카밀론 사건에 대한 용의자인 경찰이 진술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찰에 구금 중입니다. 경찰은 실종자를 찾기 위한 증거들을 수집 중입니다. 실종자의 친구가 가족에게 경찰과 실종사 사이의 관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면서 경찰을 체포했습니다. 선거 기간 경찰의 모든 활동은 선관위에 보고되어야 했기 때문에 이번 수사 과정도 선관위에 보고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봉봉 마르코스 주니어 대통령은 말라까냥에서 키시다 후미오 일본 수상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필리핀 서해와 일본의 공식적 개발 지원에 대한 이야기가 나눠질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르코스 정부의 경제관료들은 올해 정부가 목표한 조세 수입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올해 세금 수입은 총 3조 8,400억 페소에서 3조 9천억 페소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래 올해 목표는 3조 7,300억 페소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생선의 일종인 갈룽공에 대한 조업기간이 종료되었습니다. 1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금어기가 됩니다. 비사야스 지역에서의 정어리, 청어, 고등어와 잠보앙가 반도의 정어리에 대한 조업은 11월 15일에서 내년 2월 15일까지 금어기입니다. 금어기 종료에 따라 생선 공급 안정화를 위해 3만 5천 톤의 갈룽공, 고등어, 가다랑어, 문피시 등을 수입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일본은 필리핀 해군의 레이더 시스템 향상을 위해 6억 엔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말라까냥에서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의 회담에서 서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외에도 도로 네트워크 개선, 신속재난 대응, 관광 분야 협력, 광업 분야 협력을 위한 약정에 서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민국은 공항에서 수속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전자게이트를 이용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이 게이트를 이용하면 기존 45초 걸리던 이민국 심사가 8초로 단축됩니다. 이민국 자료에 따르면 10월 31일 입국자가 32,045명인데 전자게이트를 이용한 사람은 5,210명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다음 화요일 기름값이 인하될 예정입니다. 휘발유는 0.4에서 0.6페소, 경유는 1에서 1.3페소, 등유는 0.8에서 1.05페소 등이 인하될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바랑가이 카가와드로 당선이 확정되어 발표된 사람이 코타바토의 미드사얍에서 총격을 당했습니다. 수요일 오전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던 수아르토 안틸리노 씨에게 총격범이 다가와 총을 쏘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선관위는 투표일 전날 갑자기 참관인을 거부한 교사들을 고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 교사들을 위협한 사람을 찾아 처벌하는 절차는 계속합니다. 교사들은 이런 위협을 받아가면서 일하면서 실제 받는 금액은 아주 적어서 이들을 고발하는 것은 너무 나간 것이라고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Kailangan natin ng mabubuting pinuno. Kailangan natin ng mabubuting pinuno. Let's repeat it again. Kailangan natin ng mabubuting pinuno. Kailangan natin ng mabubuting pinuno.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디모데전서 6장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